안녕하세요, 김칭칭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스킬 강화만으로 몬스터 피해 10% 올려주는 영상 잘 보셨나요? 전에 올린 영상으로 상시 효과 스킬을 챙기셨다면 이번엔 파티 버프 스킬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스킬 중에 스킬 렙업을 하다 보면 파티가 붙어있는 상세 효과 설명이 있어요. 이건 파티만 맺고 있으면 파티원 전원이 받을 수 있는 버프예요. 제가 키우고 있는 스칼드를 예로 들어볼게요. Sing of Lord, 필살기 혹은 궁극기라고 불리는 스킬이고 3렙까지 성장시키면 이렇게 파티원 체력 3.75% 추가 회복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Poem of Wind, 피해량도 높고 쿨 타임도 짧아서 주력으로 많이 쓰이는 스킬이에요. 5렙까지 성장시키면 파티원 물리 및 마법 방어력 25를 추가 획득할 수 있어요. Sing of Mistilteinn, 스칼드 스킬 중 딜량이 높고 넉다운 효과까지 있어서 필수로 사용하는 스킬이에요. 3렙까지 성장시키면 파티 스킬 피해 방어 1.5% 추가 효과를 볼 수 있고 5렙까지 성장시키면 3%로 증가해요. 이렇게 제가 스칼드 스킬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본인 클래스 스킬들을 눌러보시면 확인이 가능해요. 그럼 이 파티 버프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파티 스킬을 성장시킨 캐릭과 파티를 맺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티 버프 효과가 생겨요. 짜잔! 보셨나요? 근데 여기서 아주 아주 궁금한 게 생겼어요. 과연 이 파티 버프에 대한 거리 제한이 얼마나 있는지, 어디까지 파티 버프가 유지가 되는지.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멀리 떨어져 봤어요. 저는 미궁 1시에, 그리고 다른 버프 캐릭은 미궁 7시 방향으로 완전 반대편으로 이동을 해봤어요. 그런데도 파티 버프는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여기서 팁 하나. 파티를 맺게 되면 우측에 이렇게 파티원과 파티원 체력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파티원의 체력이 확인 가능한 상태라면 거리가 가깝든 멀든 상관없이 파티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상태예요. 파티원이 이곳에서 벗어나거나 채널을 옮겨서 파티원 체력 표시가 비활성화가 되면 파티 버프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파티 생성에 대한 꿀팁 하나 더 추가. 일반 파티가 아닌 보스 원정 파티로 생성하게 되면 파티원끼리 버프나 힐은 공유하지만 경험치는 공유하지 않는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물론 보스 원정 횟수가 없으면 파티 생성이 불가능하니 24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지만 보스 원정 2회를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플레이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보스 원정을 끝내는 순간까지 경험치는 각자 챙기고 서로 버프와 힐만 챙기시면 돼요. 원정 파티와 파티 버프를 이용해서 마음 맞고 스펙이 비슷한 클랜원분들과 같이 사냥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간략 정리. 첫 번째, 스킬 강화 시에 파티 효과가 있는 스킬을 확인한다. 두 번째, 나의 발키리에 붙어있는 플러스 강화 스킬을 참고해서 필요한 효과를 먼저 챙긴다. 세 번째, 파티 효과는 파티원 체력이 체크되는 범위 내에서 유지된다. 채널 이동, 사냥터 변경 시에는 해제가 됩니다. 네 번째, 보스 원정 파티는 힐, 버프는 공유하지만 경험치와 퀘스트 카운팅은 공유하지 않는다. 주의사항! 친구가 없으면 파티 버프 효과도 무용지물. 이 스킬 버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1004#6068 김칭칭 즐겨찾기 그리고 시드 후원 부탁드립니다. 김칭칭 유튜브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들 빠잉!